가보자. 유하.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즌 누가 뭐래도 단연코 최고의 deck, value deck. 뭐 강의 해달라는 요청이 많아가지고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같은 경우에는 돈 주는 지역, 뭐 아니면 템이 많으면 좋으니까 공동선택 두 개 이것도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쪼튜브 구독하면 챌린저 가는 거 알지? 그렇지. 수강생도 여기 있고요. 하지만 강의에 집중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인 덱 구성은 바드, 그라가스, 에코, 블리츠, 일라오이, 소나, 직스, 루시안, 키아나. 십 레벨은 웬만하면 못 간다고 보시면 돼요. 여유가 안 됩니다. 구 레벨에 얘네들 다 찍으세요 그냥. 아니 또 빌드업, 아, 또 강의하니까 귀신같이 나온 거 봐라. 하트스틸. 자, 그리고 이 value deck 같은 경우에는 좀 쉽게 쉽게 알려드리려면 사실 오픈포트 하는 게 좋은데 이거는 좀 심화 버전이 되겠네요. 하트스틸을 곁들인 value deck. 이게 가장 포텐이 높고 가장 사기거든요. 요렇게 나왔으면 하트스틸을 곁들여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합니다. 첫 증강에서 이런 전투 증강 이런 거는 연승할 때 먹는 거고, 난 지금 하트스틸 각이 나왔고 이길 각이 안 보이잖아요. 헤드라이너도 안 뽑았고, 그렇기 때문에 돈 증강이나 피 증강을 먹어주겠습니다. 다 넘겨요. 다 넘겨요. 다 넘겨요. 어? 돈이나 피 증강이 없어서 이거는 미래를 보는 픽 소자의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셔진까지 넣어주시고요. 아, 이거는 뭐 이길 각이 나오겠다? 심지어 만난 애도 약해서, 심지어 헤드라이너가 또 갑자기 좋아졌네? 좋은 헤드라이너 나왔기 때문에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상황은 그때그때 유동적으로 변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또 유동적으로 변해주세요. 그 다음에 또 레벨업 찍어봅시다. 여기서 템 쇼진이랑 고인수까지. 벌써 순방, 아니 벌써 일 등 했다? 박수. 벌써 일 등 했습니다. 하트스틸을 곁들이려고 했는데 뭐 하트스틸이 안 나와서 안 곁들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초반에 좋은 빌드업 같은, 이렇게 연승하면서 초반에 좋은 헤드라이너는 애니, 캐넨, 릴리아, 그 다음에 컨트리, 뭐 탐켄치 요 정도 있, 있겠네요. 그 다음에 뭐 이코스트 헤드라이너 같은 경우에는 뭐 세나, 바드, 뭐 말하자면 너무 방대하기 때문에 그런 거는 쪼튜브 회독을 늘리면서 차근차근 늘려나가 주세요. 오케이? 헤드라이너는 또 어떻게 쓰고 어떻게 조합을 하는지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리고 이길 때는 또 하트스틸 각을 보는 게 아닙니다. 혹시나 이번에 지면 그래도 하트스틸 곁들일 수도 있으니까 아직은 살려둡시다. 어, 요러면 팔아도 돼요. 요러면 팝시다. 그리고 이 수자의 선택 같은 경우에는 또 사 레벨의 조합 아이템 주고, 그 다음 육 레벨의 완성 아이템, 팔 레벨의 찬란 아이템. 그러니까 육 레벨까지는 이렇게 이기는 상황이면 빨리 가면 좋겠죠? 완제템을 하나 주니까. 그 다음 도장 하나까지. 자, 그 다음에 또 연승할 거니까 도장을 누구한테 주는 게 가장 셀까요? 세트가 만약 이성이었으면 세트한테 주는 게 맞았는데 지금은 울라프한테 주는 게 맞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여기서 thinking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기는 상황. 이런 이기는 상황에는 항상 다음 레벨을 뭐 넣지? 이 다음에 어, 산한동꾼 넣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처형자는 백스가 세지는 거니까 백스는 뭐 지금 템도 안 들어가 있고 산한동꾼이 제일 좋겠네요. 육 레벨을 찍습니다. 네, 무조건 찍어 이기고 있을 때는. 자, 그 다음 템 봅시다. 하나, 둘, 셋, 깡! 지금 저는 앞라인템을 좀 더 먹었으면 좋았는데 앞라인템으로 적투보다는 지금 유지력도 올라가면서 데미지도 올라가는 총갑 좋아 보이네요. 이건 앞라인도 되고 딜도 되고, 덤불조끼나 굳건한 심장 요런 거 나왔으면 그거 먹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워낙 티어가 높은 아이템이다 보니까. 어! 자, 구 레벨을 무조건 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삼 다시 이까지 연승을 했고, 그러면 좋은 게 지금 일 번, 삼 번 둘 다 좋습니다. 저는 일 번 하겠습니다. 솔직히 뭘 먹어도 틀린 선택이 아닙니다. 뭘 먹어도 좋아요. 취향 차이. 나는 여자친구 사귈 때 얼굴이냐 성격이냐 가, 뭐, 가, 허리, 뭐 골반, 뭐 아니면 뭐 발, 그, 그런 느낌? 오케이? 취향 차이다. 그렇지. 자, 에코 같은 경우에는 또 나중에 짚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또 내가 뭐라 했어? 항상 레벨업 직전에는 thinking, 어, thinking을 하라 했습니다. 오케이? 이 다음에 레벨업을 하면 넣을 수 있는 게 춤꾼 처형자 정도네요. 상당히 효율이 안 나오는 레벨업입니다. 그죠? 애니가 세지려면 이 주문을 더 추가해서 넣어야 세지고, 좋진 않네요. 이러면 칠 레벨을 늦게 갑시다 그냥. 뭐 솔직히 칠 레벨 찍는다고 해봐야 별로 세지는 게 없기 때문에. 아니면 난동꾼 한 마리 더 쓰자. 와, 이걸 진다고?
한 틱 차이 너무 아쉽고, 백스를 빼면 이모가 빠져서 안 좋아요. 차라리 더 좋은 방법은 아무무를 쓰고 수호자를 하나 넣는 겁니다. Understand? 그게 좋아 보이네요. 왜냐, 구인수니까 앞라인이 든든해야 좋겠죠? 그래서 연승 운영은 think, 생각을 많이 해요. 생각. 그렇기 때문에 많은 경험, 쪼튜브를 얼마나 봤는지 그것이 중요합니다. 태양 불꽃 망토, 이거는 요즘에 별로 좋지 않습니다. 만약에 제가 방금 연승이 안 끊겼다면 만들었을 텐데 지금 연승도 끊겨 있으니까 만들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심장은 무조건 만들어요. 사기템입니다. 심장에다가 워먹으면 탱킹력이 거의 한 구십이 점 칠 배 정도 좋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에무까지. 잠깐 춤꾼? 요렇게. 뒤집게? 어우, 까비. 아, 그리고 이렇게 value deck 할 때 뒤집개는 재즈 만드는 데 씁니다. 재즈 만드는 데 써주세요. 그 다음에 뭐 용발. 이 친구도 보니까 벌써 뭐 value deck을 준비하고 있네요. 와, 얘는 하트스틸도 곁들이고 흥청망청에다 후반 전문가네? 얘가 포텐이 좀 좋긴 하네요. 어우, 이거 일 번 일단 묶어두세요. 이거 사기거든요. 이 번 돌려서 새 출발, 삼 번 돌려서 새 출발. 아! 충돌 실험용 부시? 이거트다. 아, 지금 레벨업해서 템 받을걸 깜빡했다. 지금 그냥 이자 깨지더라도 템 받는 게 더 좋았겠네요. 멍 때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많은 분들이 후반 전문가 할 때 유의 깊게 좀 알아야 될 만한 점? 후반 전문가는 가기만 하면 돈을 줍니다. 돈을 주기 때문에 어우, 찬각 좋아요. 돈을 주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그곳에 당도한 다음에 선점을 때려야 돼요. 오케이? 나는 지금 만약에 돈 팔십 다 팔고 뭐 한 구십 원, 백 원 정도 있으면 다 팔고 가, 갔을 거야. 그 정도로 빨리 선점을 하고 싶기 때문에. 봐, 벌써 구 레벨 찍고 선점하는 애들 있다. 이번 시즌 이 선점 효과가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가주세요. 갈 수 있는 한 돈 되면. 자, 이제 보자. 구인수랑 슈진은 소나 거, 총검 찬거학은 직스 거. 그러면 직스한테 쇼진 하나 더 만들고 워모그 만들면 되겠네? 이런 식으로 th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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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자, 워모그.
아직 조금 돈이 애매하다. 조금. 야, 벌써 선점 뭐 다 때린 애들 많습니다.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지금 다 뺏겨 있어. 큰일이야. 초비상이야. 어? 자, 이러면 지금 다 뺏겨 있죠? 직스도 좀 빠져 있고. 이러면 조금 플랜을 바꿔서 디스코트팩 개꿀, 요릭 개꿀 잠깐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봅시다. 이 다음에 갈게요. 지금 이거를 팔고 갈까 조금 고민이 되긴 했는데 결국에는 그래도 구 레벨을 찾아야 돼. 이러면 어쩔 수 없네요. 진캐리로 쓰고 앞라인을 채우는 식으로 해서 일 등 합시다. 진이 뭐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앞에가 든든하면 이길 수 없습니다. 이길 수 없어요. 역시 근본 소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 몰라, 그냥 무조건 찾아야 돼. 어쩔 수 없어.
뭐 솔직히 이제는 뭐 십 레벨은 못 가고 계속 그냥 돌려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계속 돌려야 돼. 계속. 아니 근데 세트에 잠깐만 이템이 들어가 있었구나. 선을 넘었네? 지금 세트 친구가? 말이 안 되게 맛있는 아이템을 지금 처먹고 있었네? 그리고 진을 쓸 때는 또 창고는 최대한 비워줍시다. 아씨, 이걸 진다고? 와, 이 창고 다 비웠으면 이겼겠다. 어차피 이거는 재즈를 쓰진 않겠습니다. 재즈를 못 쓰고요. 원래 짜여진 조합이 있었지만 이런 식으로 또 많이 겹치면 이런 식으로 또 몸을 비틀어서 해야 되거든요. 원래는 직스 캐리였는데 뭐 말렸으니까 어쩔 수 없죠. 일단 순방 박수! 잘한다, 잘해! 이제 뭐 아칼리랑 카서스는 없으니까 앞으로 갑시다. 이거 어때요? 존나 쉽죠? 자, 키아나도 쓰기 힘들 것 같네요. 와우, 그렇죠. 자, 이거는 요거를 갈고 요런 식으로 바꿔줍시다. 그 다음 세트씨가 다시는 돌아오지 않네요. 좋댔습니다. 와, 이걸 진다고? 이 씹트련 다시 돌아와줘 제발. 잘못했어. 세트 무세트. 항상 눈빛은 상대를 잡아먹을 그런 눈빛 가지셔야 합니다.
아, 결국에는 이 친구가 근본이죠. 증강이 말이 안 된다. 그 다음에 다 뽑았잖아. 여튼 뭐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존나 어렵죠?